평생 먹어온 김밥인데 엄마가 싸주신 그 김밥만은 다릅니다. 그땐 몰랐습니다. 그게 마지막일 줄은. 어릴 적 소풍날 엄마는 늘 밤새 김밥을 싸주셨어요. 계란은 예쁘게 부쳐야 한다며 수십 번을 다시 굽고 밥알이 흩어지면 김을 새로 펴고 결혼 후에도 친정에 가면 꼭 김밥 한 줄을 싸주셨습니다. 집 가는 길에 배고프면 먹어라. 그 말이 귀찮아 웃으며 받았죠. 하지만 엄마가 떠난 뒤 다시는 그 김밥 맛을 느낄 수 없다는 걸 알았을 때 세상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. 어느 날 냉장고 속 당근, 오이, 계란을 꺼내 김밥을 말아봤습니다. 모양도 맛도 엉망이었는데 눈물이 나더군요. 그 순간 엄마가 곁에 있는 듯 했습니다. 이제는 김밥을 먹을 때마다 엄마가 제 옆에서 맛있지? 하며 웃는 것 같습니다. 그 한 줄에 담긴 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엄마의 평생 사랑이었으니까요. 여러분도 잊지 못하는 엄마의 음식이 있으신가요? 공감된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